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6월 8일 국내야구 분석 프리뷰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카카오톡에서 분석방 운영 중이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010-2141-7613 핸드폰 번호 주소록 등록하시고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분석 빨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잠실 경기죠. 잠실에서 두산 홈에서 오늘 린드블럼 선발로 두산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키움에서는 안우진 선발로 이렇게 경기가 있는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당연히 두산을 봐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린드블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홈에서 방어율이 2.05대로 지금 완전히 뭐라 해야 되지, 잠실 깡패? 그렇게 <laughs> 도약을 한 이제 그 린드블럼인데, 예, 뜬공, 그러니까 린드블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뜬공 유형의 투수라서 일단 공인구 바뀌어가지고 공인구 빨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잠실 효과까지 받아가지고 이렇게 마운드가 있잖아요. 마운드가 이렇게 있으면 타자 쳤다 하면 다 뜬공이야. 이거 내야는 별로 없어요. 내야에 떨어지는 건 별로 없고 거의 다 뜬공입니다. 뜬공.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작년까지 문제가 뭐였냐면은, 린드블럼의 작년까지 문제점이 뭐였냐면은 이 뜬공이 이제 다 넘어간다는 거야, 담장을. 예, 담장을 다 넘어간다는 거였는데, 지금 이제 공인구 바뀌고, 그 다음에 잠실 같은 경우에는 구장이 넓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여기 외야수, 외야에서 지금 이제 다 잡히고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린드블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무래도 원정보다는 홈, 저기 잠실구장에서 굉장히 그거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는, 그런 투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홈 방어율이 1.33이네요. 예. 그 다음에 원정팀 키움의 이제 안우진 선수, 예, 안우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제 최근 두 경기까지는 지금 무실점 잘 막았어요. 13이닝, 그러니까 합쳐가지고 토탈 13이닝 지금 무실점으로 잘 막았는데, 과연 두산 타선을 버텨낼 수 있을까요? 안우진 선수 같은 경우는 흔들릴 때 유형은 항상 똑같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못 넣어가지고 제구력 문제로, 공이 몰리는 현상 때문에, 피안타가 많아져가지고 이렇게 후들겨 맞는, 그런 유형의 투수인데, 그건 명확하죠. 근데 이제 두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다고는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두산이 좌타자 굉장히 강한 팀이에요. 근데 이제 두산전에서 상대 전적을 봐보시면은, 두산 두 경기 치렀는데 지금 이제 0승 1패로, 이닝 같은 경우는 11이닝 먹었는데 실점이 자책점이 11개, 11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넷도 많았고요. 이런 안우진 선수가 두산을 상대로 여러분들 잘 버텨줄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글쎄요. 앞에 아무리 두 경기 흐름이 좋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두 경기 흐름이 좋았더라도 린드블럼보다는 이렇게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 선수고, 그 다음에 두산에게 상당히 약했던 투수기 때문에 저는 두산 승 초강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거 마엔도 가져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 이제 SK 문학구장에서 SK 선발 투수로는 산체스 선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삼성 선발 투수로는 윤성환 선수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SK는 진짜 마운드가 진짜 너무 깡패지 않아요? 아니, 이제 산체스 있지. 그 다음 내일은 또 소사 나올 거 아니야? 소사 있지. 또 문승원 있지. 그 다음 박종훈 있지. 아니, 진짜 SK 마운드는 진짜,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불펜진도 진짜 깡패긴 한데, 선발도 진짜 너무 짱짱해요, SK. 어제 여러분들 SK 경기 끝까지 보셨나요? 12회 말에 최정의 끝내기 투런포. 진짜 저 그거 보면서 좀 소름 돋았는데, 뭐 SK 어제 그 좋은 흐름 오늘도 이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SK 승 강을 들었는데, 일단은 뭐 산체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구속이 154까지 나오면서 완전히 그냥 타자들을 찍어 누르는, 마운드에서 그냥 타자들을 아이씨 하면서 이렇게 찍어 누르는 뭐 그런 유형의 투수죠. 그런 유형의 투수고, 지금 현재까지 이번 시즌에 보여준 폼만 봐서는 거의 진짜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하고 있다. 뭐 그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윤성환 선수 선발인데, 어제 삼성에서 다린 너프 선수, 그러니까 그 용병 타자 선수가 이렇게 종아리가 이렇게 종아리 부상 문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못 나왔었죠. 나오지 못했는데 오늘 나올 수 있을지 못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윤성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는 포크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그 타자를 낚아먹는 유형의 투수인데, 윤성환 근데 지금 이제 나이도 나이인지라 구속이 옛날만큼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피안타가 없을 수가 없어. 일단은 뭐 그거 선발 투수만 봤을 때도 저는 SK가 좀 더 유리하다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산체스 선수 이번 시즌 워낙 너무 완벽한 피칭을 해줬기 때문에 그 SK가 좀 더 유리하다 생각을 하는데, 타선 봐서도 러프 빠지면은 저는 SK가 그냥 완전 찍어 누른다 생각을 하고, 그냥 불펜도 SK 훨씬 좋다 생각을 하고, SK 이거는 무조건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laughs> SK 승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SK 승, 강승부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 강승으로 상당히 갈만한 경기인 것 같아요. 오늘 뭐 두산하고 SK 안 가면은 뭐 갈 경기가 있나요? 두산하고 SK는 무조건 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 세 번째 경기입니다. 한화 이제 장민재 선수 선발에다가 LG 켈리 선수 선발인데, 저는 이 경기 저득점 픽을 했는데, 지금 여기는 안 나왔지만 한화의 지금 최근 10경기, 예, 10경기 그 팀 타율이 2할 1푼이에요. 2할 1푼. 10경기 팀 타율이 2할 1푼인데, 이런 지금 한화의 타선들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뜩이나 오늘 상대 또 LG에는 또 켈리야. 저는 이거 솔직히 LG 승도 좀 가고 싶은데, LG 승을 가고 싶은데, 아무래도 좀 양팀 투수 좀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장민재 선수도 그렇게 나쁜 투수가 아니거든요. 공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 공 꽂히는 거 보면은 장민재 선수 제구도 괜찮고 공 상당히 좋은 편인데, 그렇다 해가지고 켈리 역시 자책점은 진짜, 근데 켈리가 완전히 진짜 불운의 사나이인 게 뭐냐면은, 아니 그렇게 공 맨날 잘 던져놓고 맨날 승리 못 챙기잖아. 막 항상 볼 때 보면은, 항상 하는 거 보면은 막 그거 뭐 해야 되지? 수비 실책이 맨날 나와가지고 본인도 답답할 거야. 아니 내가 이렇게 잘 던져주고 있는데 보면은 자책점은 한 개씩 좀 낮죠. 낮은데 실점은 한 개씩 더 많다. 이게 이제 수비 실책으로 인해 가지고 공을 그만 던져야 되는데 그만 못 던지고 이제 계속 던져야 되는 뭐 그런 효과가 계속 이렇게 이어져 가면서 켈리 선수도 이렇게 조금 악순환이 된 건데, 공 자체 나쁘지 않습니다, 켈리 선수. 그래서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득점 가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경기죠. 네 번째 이제 KT 수원에서, 수원구장에서 KT 홈 경기죠. KT에는 배제성 선수 선발에다가 롯데는 김원중 선수 선발이야. 이 경기는 근데 약이라 적어놓긴 했는데 가면 안 돼. 이거 가면 절대 가면 안 되는 경기야. 이건 진짜 어떤 걸 가더라도, 글쎄요. 이거 김원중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거 진짜 볼볼볼볼 하면서, 볼넷이 상당히 많은 유형의 투수죠. 작년에도 볼 그거 이렇게 스트라이크 볼 비율 때문에 구세수가 올랐던 선수였는데, 올해 시즌 초반까지는 괜찮았어. 시즌 초반까지는 볼 이렇게 좀 그 볼넷 비율이 좀 괜찮았는데, 근데 이렇게 그 조금 이렇게 경기하다 보니까 김원중 선수 진짜 완전히 성장을 했다 생각을 했는데, 근데 볼넷 비율 보니까 다시 옛날로 <laughs> 리사이클 돼가지고 돌아가는, 그런 김원중 선수였고요. 그 다음에 배제성 선수도 전격에 보니까 제구 안 되더라, 진짜 이 선수. 배제성 이 선수도 전격에 보니까 그게 안 돼요. 제구가 안 돼요. 갖고 두산한테 그냥 오지게 두들겨 맞고 왔는데, 저는 SK전 좀 잘해가지고, SK랑 이거 두산 홈전 좀 잘해가지고 좀 잘 던질 줄 알았는데, 두산 그냥 이때 제 기억으로는 두산 이때 아마 KT가 2대 0으로 이미 이겨놓고, 이제 스윕을 당하냐 못 당하냐 이런 경기였는데, 진짜 두산 그냥 집중력 완전히 발휘해가지고, 우리가 괜히 지금 풀 전력이 아니다. 밸런스, 우리는 충분히 잡혀있는 팀이다 하면서, 두산에서 지금 뭐 이제 배제성 선수 완전히 두들겨 패버렸는데, 그걸 생각했을 때, 배제성 선수를 생각을 했을 때, 롯데도 근데 진짜, 롯데도 진짜 답이 없는 게 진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지만 롯데 진짜 답이 없는 게, 진짜 마운드 너무 안 좋다. 저는 이거는 못 먹어도 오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패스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 NC랑 기아. 이 경기를 뭐 따로 언급 안 할게요. 이 경기도 솔직히 박진우 선수가 왔다 갔다 하는데 솔직히 나쁜 투수는 아니야. 공 괜찮아. 공 괜찮은 선수인데 제구도 나쁘지 않고 공 좋은 선수인데, 그렇다고 NC 승을 가자니 NC가 지금 기아의 기세가 너무 무섭기도 하고, 그렇다고 기아를 가자니, 아니, 저 최형우 잘하니까 기아를 가자니, 기아도 근데 홍건희 선수가, 글쎄요. 저는 이 경기는 패스가 맞다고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이제 뭐 토요일 성적 한번 봐보시면은, 뭐 두산은 토요일날 4승 1패, 홈에서 4승 1패, 그 승률 80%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키움도 원정 승률이 토요일날은 나쁘지 않았네요. 5승 1패로 83% 이렇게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그 SK 같은 경우에는 뭐 퐁당퐁당, 3승 3패로 50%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날 원정 성적이 좀 별로 좋지가 않네요. 1승 5패로 17%, 전체 꼴등, 오늘의 꼴등팀, 삼성, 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KT는 뭐 4승 2패 67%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롯데 같은 경우에는 1승 4패. 이거 보면 KT도 좀 가고 싶단 말이야. 좀 애매해요. 어이구, 그리고 한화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날 홈 성적이 4승 0패. 와, 진짜 뭐 다 이겼네, 홈에서 토요일날. 와, 토요일날 맨날 직관 가시는 팬들은 좋았겠어요. 그 다음에 뭐 이제 LG 같은 경우에는 3승 2패로 60% 달리고 있고, 그다음 뭐 NC 같은 경우도 뭐 5승 1패로 83%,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2승 3패, 40%, 뭐 각자 뭐 이제 우투수 좌투수 이렇게 확인하시고 이렇게 그 팀 순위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우완 언더 낮경기, 이거는 낮경기는 내일 같은 경우가 낮경기고, 그다음에 오늘 우완 언더 투수는 없죠. 예, 뭐 오늘 제가 뭐 준비해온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좀 마음에 드셨나요? 좀 작게나마 이렇게 오늘 프리뷰를 좀 했는데, 오늘 이제 또 벌써 여러분들 <laughs> 벌써 주말입니다. 벌써 주말. 이렇게 좀 한 주에 공휴일이 하루 껴있다 보니까, 시간이 진짜 금방금방 가는 것 같아요. 예, 그 주말 이렇게 여러분들 가족들이랑 좀 잘 보내시고, 예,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앞에 이거 이제 두산이랑 SK 가셔가지고 <laughs> 오늘, 꼭 이렇게 외식 한번, 이렇게 밖에 나가서 고기도 한 점씩 먹고 해야죠. 예, 오늘 두산이랑 SK 가셔가지고, 외식도 하는 뭐 그런 주말 되셨으면 좋겠네요.
예, 뭐 영상 봐주시라 수고하셨고, 예, 뭐 좀 더 괜찮아 보이는 거 있거나 뭐 프리뷰 같은 거 좀 더 할 거 있으면은 카톡 분석방 통해 가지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밑에 010-2141-7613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